요즘 많은 이들이 읽고 있는 자기계발서 중 하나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책은 로버트 기요사키가 부자로 성공한 아버지와 가난하게 살았던 아버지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글써진 책으로 재빠르게 독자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은 두 가지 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부의 정의와 돈에 대한 관점을 다루고 있어요. 한쪽은 부자인 아빠가 돈을 어떻게 사랑하고 재투자에 부를 불리는지, 반면 가난한 아빠는 그걸 활용하지 못해 돈을 벌기 위한 일만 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가르침이 독자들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는 매우 실용적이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돈과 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부의 정의와 부의 출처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제시합니다. 모든 돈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인 투자와 재투자가 부자가 되는 길임을 가르치는 점이 이 책의 주요 메시지 중 하나예요. 또한 돈을 키우기 위한 노력보다 돈이 자신을 키운다는 관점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은 독자들은 돈과 부의 개념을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재무 상태와 돈에 대한 태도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거라 생각해요. 또한 책에서 제시된 다양한 아이디어와 전략을 통해 개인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고 어떤 점을 느꼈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함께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는 기회가 되길 바랄게요.